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오늘은 단백질의 대명사 국내산 닭과 타우린의 대표주자인 낙지, 그리고 키토산의 제왕 대게를 함께 넣어 대게 낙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명 꽃도리탕이라고 유명한 메뉴이지만 저는 하나 더 낙지를 첨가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대게를 이용하기로 했는데요. 대게가 없다면 냉동꽃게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마트나 시장에 나가면 냉동꽃게를 구할 수 있는데요. 냉동꽃게라 할지라도 오랜 시간 냉동 보관하면 신선도는 물론 맛도 현저히 떨어지니 구매 후 2주일 내로 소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낙지도 큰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타우린의 대표주자라 그런지 가격이 다소 부담스럽지만 건강한 몸과 면역력 강화를 위해 과감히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주 메뉴인 국내산 닭은 1.2kg인 조금 큰 닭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작은 닭의 육질이 더 부드럽기는 하지만 식감이나 탄력이 좋은 중간에서 조금 큰 닭을 준비했습니다. 여튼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타우린은 간과 담에 휴식을 주는 훌륭한 성분입니다. 무엇보다 면역력 강화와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수산물 중에는 낙지는 타우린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조혈강장이 뛰어난데요. 조혈강장이 무슨 뜻이지? 그래서 검색해보았습니다. 새 혈액을 만들어주고 소화 및 배출에 좋으며 몸을 굳세게 하는 기능을 조혈강장이라고 합니다. 키토산 역시 우리 근육의 휴식과 강화를 돕고 무엇보다 콜레스테롤을 흡착, 체외로 배출하여 항암 효과는 물론 몸의 컨디션을 최적화하는 효능이 있다는 말씀 기억하시죠? 대부분의 갑각류에는 키토산, 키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여튼 알고 계시겠지만 아무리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큰 효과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참 미묘해서 한 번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와도 필요한 만큼만 소비 저장하고 나머지는 다시 자연으로 배출한다고 합니다. 즉, 좋은 음식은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방은 왜 꾸준히 저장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대게 낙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수와 양념을 평소와 다르게 조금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나중에 우동사리나 라면사리, 떡이나 만두를 넣어 먹을까 해서요. 이 역시 자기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2큰술, 설탕 3큰술, 고춧가루 2큰술, 이건 청주, 없으면 맛술 사용하셔도 되고요. 소주도 괜찮아요. 그리고 간마늘 1큰술, 고운 고춧가루 1큰술, 없으면 패스, 있는 고춧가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장 반 컵, 이렇게 해서 다 섞어서 골고루 저어주시면 됩니다. 후춧가루 살짝, 이렇게 양념장은 준비가 됐습니다. 다음은 채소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양파 1개, 당근은 사용하실 만큼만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감자 하나만 넣을 거예요. 청양고추 2개, 그리고 대파 하나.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크기에 따라서 조금 덜 넣으셔도 되고요. 하나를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 청양고추는 씨를 분리하지 않을 거예요. 고추의 씨앗이 더 깔끔하고 칼칼한 맛을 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채소 준비도 끝! 저는 미리 닭을 준비를 해놨는데요. 뼈가 있는 육류를 요리하실 때는 뼈가루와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끓는 물에 데쳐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미리 데쳐서 닭고기에 소금, 후추, 맛술로 밑간을 해두었습니다. 닭을 손질하실 때 내장은 꼭 제거해주세요. 그래야 냄새가 안 납니다. 이 과정이 번거롭다! 그냥 깨끗이 씻어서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양파도 넣고 당근도 넣고 감자도 넣고 물이 빠졌네. 물 양은 준비하신 재료의 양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재료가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다 넣지 마세요. 나중에 간을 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참 끓고 있는데요. 이때 대게를 넣어주겠습니다. 낙지는 너무 오래 익히면 질겨지니까요. 드시기 전에 넣어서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넣어볼게요. 와우! 오늘 대게 낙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메뉴이겠지만 그동안 엄마가 해주시는 밥을 먹었으니 한 번쯤은 직접 만들어서 부모님께 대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치조림과 닭볶음탕의 그 어느 중간? 낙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쫄깃쫄깃해요. 닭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담근 파김치입니다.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육즙은 쫄깃쫄깃하고 속은 촉촉하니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